자, 여러분 즐거운 한국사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은요, 임시정부의 개편을 하겠고요. 학습지는 구십육 페이지, 교과서는 <coughs> 네, 이백구십삼부터 이백구십이부터 이백구십육 사이. 자, 여러분 한 가지 이걸 할 때 주의해야 될 게, 여러분 꼭 교과서를 같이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하는 설명은요, 상당히 지금 함축적이에요. 왜? 수업의 진도도 나가야 되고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함축적으로 하는데, 여러분이 모르시는 내용이 있으면 그 함축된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네, 책을 통해서 읽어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잘 봐주세요. 자, <clears throat> 자, 한국 독립당의 성립. 자, 그 전에 선생님이 했던 걸 복습을 잠깐 시켜드릴게요. 자, 삼십, 자, 민족 <clears throat> 협동전선에는 크게 뭐가 있어? 민족혁명당이 있고, 여긴 누구 중심이야? 김원봉. 그 다음에 조선 독립동맹. 여긴 누구? 김두봉. 자, 그 다음 한국 독립당. 여기는 김구. 요거는 중국 쪽에 있었어, 중국. 그리고 국내에는 이게 해방 직전이야. 여운형 선생님의 여운형이야, 여운형. 조선 독립 <clears throat> 조선 건국동맹. 이런 흐름을 파악해야 돼. 야, 일본이 망할 징조가 언제부터 있었냐? 정확히 말하면 중일전쟁 일어나면서 일본이 이제 딸립니다. 스타크래프트 따지면 이백 인구 갖고, 그러니까 오십 인구 갖고 이백 인구를 상대하다 보니까 딱 보이는 거야, 이제. 거기다가 태평양 전쟁 이후에는 일본의 그 몰락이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해방 이후를 이제부터 준비하는 겁니다. 잘 기억하세요. 임시정부의 개편. 임시정부 여기 김구 선생님 위주. 자, 한국 독립당의 성립. 요거 같은 경우 윤봉길 의거 이후 이것 때문에 중계들이 많이 해지. 그러지, 약간 장제스가 그러지. 장개석이 중계 최고 지도자야. 아, 어, 조선에, 어, 저기 한 청년이 우리, 어, 백만, 백만의, 어, <clears throat> 중국군이 못한 거 했다 해. 우리가 도와준다 해. 이러면서 뭐야? 윤봉길 의사 이거 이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도와줘. 그래서 상해를, 이후에는 상해를 탈출한 이유는 일본이 상해를 쳐들어와요. 이때가 뭐냐면 만, 나중에 남경 대학살 일어날 때쯤입니다. 김구 한국국민단을 창단하면서 충청에서 한국국민당, 조선혁명당, 한국독립당 등을 통합. 이게 누구누구 들어가냐? 김구 선생님, 조선혁명당에, 여기에 조선혁명당에서는 지청천 장군, 한국 독립당에서는 조소앙 선생님. 조소앙 선생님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뒤에 나오는 삼균주의를 발표했고요. 정확히 이분 되게 천재야. 우리나라에서 열여섯 살에 성균관을 최연소로 입학했고, 이분은 천구백사 년 국비 유학생으로서 최남선과 함께 일본 유학을 갔다가 거기서 운동을 일으켜 일본의 침략에서 반대하다가 잘려. 그러지만 다시 공부해서 어때? 그 당시 일본 최고의 학교 명치대, 한마디로 도쿄대, 지금의 도쿄대에 들어갑니다. 상당히 지식인이고, 그 다음에 나중에 미국 가서도 상당히 지식이 금방 여러 가지 언어도 금방금방 익혀. 이분이 조소앙 선생님이야. 근데 슬프게도 해방 이후에는 되게 그냥 쓸쓸히 돌아가시죠. 자, 그러니까 독립운동한 분들이 끝이 좋았으면 너무 좋겠어. 이상한 놈도 너무 잘 되는 게 많고. 자, 건국강령을 발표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중국에 있는 여러분 순원이라고 있어. 전문용어로 손문이라고 그러는데 그 사람을 한번 조소앙이 만나본 이후로 야, 안 되겠다. 나라를 성립할 때 어떠한 강령이나 원칙이 있어야겠다. 건국강령을 발표하는데 조소앙의 삼균주의 선택합니다. 삼균이라는 건 세 가지를 균등히 한다. 뭐냐? 정치적 균등, 경제적 균등, 교육적 균등을 하는데 정치, 경제, 교육 등의 균등. 현대 별표 대한민국 헌법에 반영됩니다. 이게 정치적으로는 보통 선거, 누구나 선거할 수 있는 거. 그래서 국민이 주의되는 사회, 무슨 사회? 민주, 공화제. 왕 있어 없어? 없어요. 경제적으로는 토지와 주요 산업의 국유화야. 국유화 별표 이거야. 이게 중요해. 상당히 분배적이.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국유화가 아니지. 그러니까 모두 다 국유화 아니라 토지나 중요 산업. 예를 들면 케이티나 뭐 포스코 이런 거 국유화 시키자. 현재 민영화가 되면 될수록 여러분 빈부의 차이 많이 나죠. 교육은 교육을 여러분 지금 돈 내 안 내? 내지. 그게 아니야. 이때 벌써 뭐가 났어? 무상 의무 교육이 나와. 벌써 의무 교육이 나와. 자, 그리고 사대강 안 팠으면 여러분 삼십 년 동안 지금 영세부터 십삼 세의 모든 사람의 교육이 가능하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때? 이분이 약간의 강령이 어때? 상당히 진보적이지. 근데 특이한 건 이러한 강령이 똑같이 다 셋 다 민족혁명당의, 민족혁명당이나 조선독립동맹이나 한국독립당이 셋 대 어때? 얘네가 세, 이, 이 세 당이 다 거의 똑같아 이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 세 단체가 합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시기만 좀 더 있으면 합쳤을 거야. 실제로 조선독립동맹 빼놓고 한국독립당과 김구의 민족혁명당을 합쳐서 한국독립당으로 이제 바뀐 거야 나중에. 다 합칩니다 나중에. 합침. 이거 빼고 요거 빼고. 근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자, 그러면서 이제 군대를 만들어. 김건 선생님이 그동안 보니까 군대가 없으니까 힘이 없어. 그토록 원했던 군대를 드디어 만듭니다. 뭐야? 한국 자, 이제 끝났어. 우리는 광복해야 된다. 광복군. 이 광복절을 요즘 어떤 사람들은 건국절을 왜곡시키려고 그러죠. 건국절을 하면요, 임시정부의 그런 활동을 무의미해지는 거에 됩니다, 여러분. 한국 광복군의 창설과 활-, 활동. 창설 천구백사십 년 충칭. 왜 충칭이야? 그것이 일본군이 쳐들어와서. 지금의 중경이죠. 지청천을 총사령관으로. 왜? 이분이 신흥무관학교의 교장이자 중국에서 또 여러 가지 배웠어요. 그 다음에 하여 창설. <clears throat> 확대. 천구백사십이 년 김원봉의 조선의용대. 요걸 흡수합니다. 별표치고. 김원봉 선생님하고 드디어 합친 거야. 이제 김구 선생님이야. 이제 되게 거대해졌어. 실제 당시에는 김구 선생님보다 김원봉 선생님이 좀 더 유명하고 좀 더 명망이 높았다 그럽니다. 왜? 의열단을 이끌었거든. 자, 활동 이 차 세계대전에서 영국과 합동으로 작전. 연합군과 영국이, 죄송합니다. 감기라. 첫 번째로 영국과 함께 미얀마에서 합동작전을 수행합니다. 두 번째 별표 두 개, 이게 잘 나와요. 미국 전략정보 오에스에스와 특수훈련 및 국내 진공작전 별표 이거야, 이거, 이거. 이때 했던 게 누구냐? 바로 유일한 박사도 있고, 여러분 저번에 유명했던 말 했죠? 어떤 선생님께 이런 말 했지? 대한민국에서는 군대를 대통령이 되지 말할 사람이 세 사람이 있다. 한 명은 박정희요, 두 명은 다카기 마사오고, 세 번째는 오카모토 미노루다. 이 얘기를 한 사람 누구? 이분이 장준하 선생님입니다. 장준하 선생님은 사상계를 라는 책을 통해서 박, 이승만 독재와 많이 싸웠고 나중에 박정희 대통령 유신을 반대하다가 의문사로 돌아가셨죠. 이런 분들이 계셔요, 여러분. 진짜 우리 대단한 분들이 계셔. 이런 분들이 좀 조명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대한민국의 임시정부의 선전 포고문 요거 별표 두 개 치고 요게 수능에 잘 나옵니다.
두 시간 내내 지금 뭐 하는 거야?
음. 자, 우리 삼천만 인민과 정부를 대표하여 삼과 중국, 영국, 캐나다, 호주, 네덜란드, 기타 제국 어쩌고저쩌고 했고 별표 대일본 선전이 일본을 대일 선전이 일본을 격파하고 동아시아를 재건하는 가장 유효한 수단이 됨을 축하하고 이에 다음과 같이 성명하노라. 이렇게 나오죠.
빨리 잘하고 있나?
여러분 밑에는 쭉 읽어보세요.
얘들 잘하고 있나 싶반인데
중요합니다. 잘 한번 보세요. 대일 선전 보고 천구백사십일 년에 하는 겁니다.
쌤 지금 가시는 거예요? 애들은 뭐 하고?
몰라요 지금.